아니, 브이씨알 나올 때 여러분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. 브이씨알 괜찮아요? 마음에 들어요? 저희도 마음에 엄청 들어요.
브이씨알 진짜 열심히 찍었는데 삼 일?
맞아.
이틀? 삼 일?
약간 뮤비 찍는 것처럼.
네, 네, 오래 찍었는데 뿌듯하네요.
맞아.
네, 또 그리고 저희가 앞에 솔로곡을, 개인 솔로곡을 했잖아요. 여러분 다들 어떻게 봤어요? 그러면 아직 여러분들이 저희 솔로곡에 대해서 잘 모르시니까 저희가 한 명씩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첫 번째 순서였던 카리나 씨 먼저 소개해 주시죠.
네, 저는 일단 Good Stop이라는 노래고요. 어, 되게 학생을 컨셉으로 잡아서 재밌게 꾸며본 무대고, 안무는 좀 힙합을 좋아해서요. <laughs> 그렇게 한번 풀어봤습니다. 제가 나중에 곡 설명은 하고 싶은 게 많아서 따로 설명해 드릴게요. 그래서 저의 곡은 Good Stop이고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무대는 우리 닝닝.
저의 솔로곡 이름은 케찹 and 레모네이드인데 어, 이 노래 어제도 말했지만 진짜 들을 때마다 저한테는 너무 힐링이고 어, 일단 너무 좋은 곡이라고 생각했고 이번에는 그냥 완전 제가 보여주고 모습, 보여주고 싶은 모습을 보여줬던 것 같고 어, 그리고 작사랑 안무 같이 참여를 했는데 좋아해 줬으면 좋겠어요. 저도 이 노래의 대, 그 내용이랑 해석 나중에 제가 <laughs> 기회 된다면 조금 길 수도 있어서 여기서는 그냥 안 하고 나중에 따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네. 제 솔로곡은 어, 토네이도라는 노래고요. 어, 이 노래는 완전 좀 청량하고 신나는 노래고 되게 제가 요즘에 꽂혀있는 사운드를 좀 써봤어요. 그래서 어, 되게 좋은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마이들한테 보여주게 됐는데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, 마지막으로 저의 솔로곡은 붕붕이라는 곡인데요. 어, 가사가 음, 항상 좀 지름길 또는 쉬운 길을 선택을 하고, 사실 쉬운 길로 가면 너무 쉽잖아요. 그렇지만 그런 행운은 쉽게 찾아오지 않는다라는 의미를 담은 곡이고요. 그래서 좀 앞으로 나아가자, 좀 이런 희망적인, 그치만 어, 또 되게 아예 반대적인 의미도 쏙쏙 숨겨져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궁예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자, 그러면 저희 아직 무대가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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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남아 있어요. 한번 또 달려볼까요, 여러분?
좋아요.
준비되셨죠? 좋습니다.
갑시다.
Let's go!
해봅시다. Let's go. Let's go.